어휴, 첫 번째 관문 통과. 산책할 때는 계단이 제일 힘들어. 그리고 여기는 등산로가 아닌 산책로입니다. 계단 몇 개 탔다고 벌써 힘들어. 안녕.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유튜브를 계속 하고 싶었는데 할 게 없어요. 할 게 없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 이게 맞죠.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꼭 가입 구독자를 늘리고 이런 걸 떠나서 이렇게 하는 거 자체가 즐겁고 재밌으니까 좀 해볼까 했었는데 요즘에 하고 싶은 게 생겼습니다. 요즘에 혈압도 조금 높아지는 것 같고 체력도 너무 딸리고 그래서 요즘에 산책로를 자주 걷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체력도 조금 늘고, 아주 조금.
그러다 보니까 등산을 좀 해보면 어떨까. 등산을 하면서 영상을 좀 찍고 체력도 늘리고 건강도 좋아지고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한번 지금 테스트 촬영으로 산책로를 돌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오다 보니까 두 번째 관문이 또 계단 한 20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옆에 계단보다는 이렇게 옆길을 이용해서 올라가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. 계단은 왠지 더 힘들어. 근데 이것도 힘드네. 이렇게 체력이 안 좋아요. 여기 보시면 건강을 위해서 맨발로 다니시는 거 봅니다. 산책로지만 드디어 내리막길. <laughs> 원래 텐션을 좀 올려야 되는데 테스트하고 처음이다 보니까 오랜만에 텐션이 안 올라요. 그냥 이거보다 한 3단계는 올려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점점 좀 나아지겠죠? 아우, 경치도 아주 아주 그래도 이렇게 확실히 도시에 있는 산이지만 이렇게 산책로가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좋네요. 저의 산책로 반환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거 넘어질 뻔했네. 자, 여기가 나의 반환점. 돌아서 다시 갑니다. 아이고, 민들레. 요즘에 늙었긴 늙었나 봐요. <laughs> 이제 반환점 돌아서 다시 왔던 길로 가면 되는데, 저는 원래 산책할 때 두 번 왔다 갔다 하면은 딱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. 1시간 좀 더 걸리는 것 같아. 원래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독감을 맞은 관계로 왔다가 그냥 바로 가서 집에 가서 이제 쉬고 조금 있다가 일을 나가는 걸로 하도록 할 겁니다. 여기는 많이 지나다녀 봤지만 처음 보네요. 이거 올리고 소원 비는 건가? <laughs> 새소리 좋네. 오늘은 날씨가 흐린 건지 안개도 아침에 많이 끼고 그래서 그런지 뭔가 좀 햇빛은 쨍쨍해가지고 원래 좀 쌀쌀하거든요. 그늘이라 나무도 많고 그런데 오늘은 조금 덥네요. 이제 내리막길이 시작. 아유, 저기 뭐 커피숍을 만들려나 건물을 짓고 있어요. 촤. 오, 내리막길. 아, 내리막길 좋다. 아주. 이번 주부터 산 타는 게 걱정이다. 지금 이렇게 산책로 걷는데도 꽤 힘이 듭니다. 이번 주 토요일 날 등산을 처음으로 갈 건데 친구들이랑 한 600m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. 무섭다. 등산 무서워요. 지금 산책로도 힘든데 등산 어떻게 가지? 아까 왔던 시작 지점에 다 와갑니다. 아우, 무릎 안 다치게 몸이 부실해서 한 25분, 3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30분까지는 안 걸린 것 같아. 25분, 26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원래 천천히, 아주 천천히 걸으면서 생각도 좀 하고, 체크도 좀 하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게 맨날 하던 대로 그냥 생각 없이 후다다다닥 걸었어요. 원래 한 산책한 지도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지금도 계단을 천천히 무릎 부담 안 주게 와야 되는데 막 가네요. 자, 드디어 끝. 그리고 산책로에 왔으면은 흙먼지도 털어야죠.